정용래 구청장님, 그다음 김동수 의장님, 그다음에 조원희 시의장님, 그 외에 우리 위원님들 너무 많이 참석해 주셔서 제가 어떻게 문바를 모르겠어요. 소를 설치를 합니다. 그래서 올해 한 20개 정도를 등산로 입구라든가 공원이라든가 하고 있고, 그게 좀 부족하다는 얘기가 있어서 올해 더 추진을 해서 노은3동에는 주민 스스로가 어디에서 무슨 일이 벌어져도 그걸 찾아가서 초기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런 뭐 앞에서 제가 너무 길게 하면 좀 지루해질 것 같으니까 열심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노은3동을 드리겠습니다.
있죠? <laughs> 황우일 회장님이 또 사업에 대해서 자세히 또 설명해 주시고 하셨으니까 가능 짧게 할게요. 예, 이렇게 황우일 회장님 욕심이 많으셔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유성구가 아까 황우일 회장님이 뭐 대한민국에 앞서가는 이렇게 노은3동 말씀하셨는데, 주민참여예산제가 유성 5기부터 시작돼가지고 한 10여 년 이상 시작됐는데 이제 매년 이런 거 평가를 하죠. 작년에 여러분들이 다 고생하신 덕분이에요. 예, 제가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도 어울리는 자리니까 여기 이제 참여하고 어울리는 것이 중요해요. 어떤 사업이 되냐보다 그래서 어떤 사업들이 올라오냐고 경청하시고 주변에서 좋은 의견 내신 것들을 잘 듣고 좋은 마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김동수 의장님.
안녕하세요. 유성구의 의장 김동수입니다. 조금 아까 일찍 와서 보기 어려운 거 요새 보기 어려운 거를 해줘서 너무 고생하셨다고 생각합니다. 잘 맛있게 먹긴 먹었는데 이거를 먹으면서 얼마나 고생하셨을까. 옛날에 우리 어머니가 만드는
이웃을 자기 몸처럼 아끼고 사랑하는 노은3동 주민 여러분, 만나뵙고 반갑습니다. 대전시의 의장 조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주민총회 준비하시느라 우리 황우일 회장님, 최미연 간사님, 또 우리 주민들 수고
양명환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오늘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 참여가 모여서 노은3동과 지방자치가 조금 더 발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황우일 회장님 이하 관계자분들 준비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특히 밖에서 주차 같은 거 안내하시는 분들도 고생하시더라고요. 고생 많으십니다. 사실 준비한 멘트는 여기까지인데요. 오늘
실현되는데 한 걸음 더 다가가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또 한 분 소개 안 한 분이 있어서 좀 소개를 드리는데 행사에 우리 수어 통역사분들이 함께하고 계시거든요. 네. 이 이후에 진행되는 우리 다른 동 주민자치회 주민총회에서는 꼭 반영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87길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 해도 독도는 우리 땅. 경상북도 울릉도 울릉은 독도리 통경 132 북위 37 평균 기온 13도 강수량은 1800 독도는 우리 땅. 오징어 꼴뚜기 대구 호남 뺨치기 주민등록 최종당 이장님 성구 19만 평방미터 7구 805 독도는 우리 땅. 지주만 13년 섬나라 우산도 세종실록 지리지 강원도 울진호 하와이는 미국 땅 대마도는 조선 땅 독도는 우리 땅. 여러분, 이제 전 국민이 한자리에 모여 독도가 우리 땅이라고 큰 목소리로 외쳐야 할 때입니다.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독도는 언제나 우리 땅입니다. 우리 땅입니다. 너희 정책 직후에 임자 없는 섬이라고 억지로 우기면 정말 곤란해. 신라장군 이사부 지하에서 만든다 독도는 우리 땅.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87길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네, 열정적으로 해주신 우리 건강.
해서 올해 20개 이상이 설치가 되고 있고요. 좀 전에 말한 김영주 회장님이 이어서 부족한 부분을 채우려고 하는 거고, 저는 노은3동이 타동보다 인구가 많아요. 공간은 좁은데 36,000명이 넘어가죠. 그 중에 그 소외계층이라든가 학생 수, 어르신들 뭐 비율이 제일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말 못하는 학생들이 많고, 뭐 제가 늦게까지 술을 한 잔 먹고 돌아다니면 꼭 반석역이든 어디든 이렇게 꼭 한두 사람씩 소외된 사람들을 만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분들한테 단 한 가지라도 조금 소원을 들어줬으면, 뭔가 말벗이 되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서 노은 3동 각 지역에 뭐 이런 소원함을 설치를 해서 1년에 한 번씩이든 뭐 분기별이든 우리가 그쪽에 따뜻한 손길을 내밀었으면 하는 바람에 이거를 제안했습니다.
했습니다.
8번 사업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창문 청소 로봇을 구입하고 관리자를 두어서 대여하는 사업인데요. 아파트가 많은 노은 3동이다 보니 아파트 창문 청소하기 위해 청소 로봇 구입에 부담을 줄이고자 제안하셨다고 합니다. 구체적 실행에 대해서는 많은 논의가 필요한 사안이긴 합니다. 네. 이상 8개 제안 사업 설명을 들어봤는데요. 어떻게 8개 제안 사업 충분히
2천 정도가 떨어지는데 그 중에 3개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아쉽게도 떨어진 거는 그냥 사업을 안 할 게 아니고 그걸 추진할 거예요, 계속. 여기 위원님도 두 분 계신데 아마 할 수 있게끔 도와줄 겁니다. 그래서 밑반찬 드림이라고 돼 있잖아요. 저게 막대기가 제일 올라가 1등이죠. 이 밑반찬 드림은 지금 우리가 4년째 계속 이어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뭐 60가정 분기별로, 그러다
하겠습니다. 8번 사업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창문 청소 로봇을 구입하고 관리자를 두어서 대여하는 사업인데요. 아파트가 많은 노은 3동이다 보니 아파트 창문 청소하기 위해 청소 로봇 구입에 부담을 줄이고자 제안하셨다고 합니다. 구체적 실행에 대해서는 많은 논의가 필요한 사안이긴 합니다. 네. 이상 8개 제안 사업 설명을 들어봤는데요. 어떻게 8개 제안 사업 충분히
2천 정도가 떨어지는데 그 중에 3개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아쉽게도 떨어진 거는 그냥 사업을 안 할 게 아니고 그걸 추진할 거예요, 계속. 여기 위원님도 두 분 계신데 아마 할 수 있게끔 도와줄 겁니다. 그래서 밑반찬 드림이라고 돼 있잖아요. 저게 막대기가 제일 올라가 1등이죠. 이 밑반찬 드림은 지금 우리가 4년째 계속 이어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뭐 60가정 분기별로, 그 다음에 2등이 희망수 유치원. 이것도 우리가 4년 이어오고 있죠. 요 희망수 유치원은 옛날에 코로나 때 파동에서 아무것도 못할 때 노은 3동은 버스킹으로 해서 만든 게 희망수 유치원입니다. 그래서 그걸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고요.
살기 좋은? 네, 여러분 태극기 흔들어주세요. 네.